현대사회는 그 과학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신소재 개발에 관심이 많습니다. 요즘 특히 많은 과학자들, 기술자들이 그리고 기업인들이 관심을 갖는 소재 중 하나, 신소재라고 해야 되겠죠? 나노셀룰로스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나노셀룰로스요? 네. <laughs> 뭐예요? 이름도 어려워요. <laughs>
이게 의외로 합성인 것 같은데 나무에 있는 섬유 같은 거라고 합니다.
네.
요 셀룰로스를 아주 미세하게 쪼개놓은 게 나노셀룰로스라고 하죠.
오.
이게 굉장히 흡수력이 좋고 그리고 친환경적이고 장점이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세계 각국에서 활발하게 연구개발이 진행되고 있답니다.
음, 그럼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연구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겠네요?
있긴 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는 굉장히 좀 뒤처져 있는 그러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요, 국내의 한 기업에서 기존의 나노셀룰로스보다 더 작고 더 정제되고 더 쪼개놓은 초소형 나노셀룰로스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오.
자, 이제 앞서 나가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 똘똘한 기업 함께 만나보시죠.
꿈의 천연 소재라 불리는 나노셀룰로스는 나무를 머리카락 두께의 십만 분의 일 사이즈로 쪼개서 만드는 것으로 강도가 높고 친수성이 매우 뛰어나 다양한 산업에서 응용이 가능한 차세대 소재로 주목받고 있다. 해외에선 이미 연구개발이 활발한 이 나노셀룰로스를 이용해 국내에서 유일하게 한 중소기업이 제품 개발과 상용화에 성공했다고 해서 찾아가 봤다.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이 회사는 국내에선 아직 생소한 신소재인 나노셀룰로스의 잠재적 가치를 일찍이 알아보고 지난 이천십이 년 업계에 뛰어들었다.
네, 저희 회사는 씨엔에프라는 cellulose nanofibrillate, 즉 나노셀룰로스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저희가 세계 최초로 초소형이고 구형의 나노셀룰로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는 이제 외국에서는 그 막대형, 즉 선형의 나노셀룰로스를 생산하는데 저희는 막대형 및 구형의 나노셀룰로스를 생산을 해가지고 이 씨엔에프를 가지고 저희가 화장품 및 고흡성 소재, 천연 고흡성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 초소형 나노셀룰로스는 말레이시아의 특정 수목에서 추출한 것으로 기존의 것보다 정제된 소재라고 하는데,
다른 그 제품은 다 선형 막대형인데 저희 초소형은 구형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기존 그 일본이나 유럽, 미국에서 개발한 그 씨엔에프보다 사이즈가 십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이런 초소형이 되어야 미래 이차전지 분리막이라든지 또는 탄소섬유 대체제라든지 이런 쪽으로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은 초소형 나노셀룰로스의 높은 피부 침투력과 보습력을 활용해 고보습 기능성 화장품을 개발해 생산 중인데, 초소형 나노셀룰로스를 활용한 화장품의 흡수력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 간단한 실험을 진행한 결과 기업의 선크림 쪽이 보다 빠르게 피부에 흡수되어 색종이가 덜 흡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네, 화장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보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사에서 개발한 그 나노셀룰로스 씨엔에프 성분이 그 피부에 흡수할 수 있도록 나노 사이즈로 어, 되어 있기 때문에 히알루론산이나 좋은 영양분이 피부 깊숙이 흡수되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 초소형 나노셀룰로스에 가교제를 혼합해 천연 고흡수제를 개발, 이를 여성용품에 적용해 흡수력을 극대화한 천연 생리대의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기존 생리대와 기저귀 흡수체는 그 화학 제품하고 천연유로 어, 나뉘는데, 화학 제품은 흡수력은 높, 높지만 유해성이 높고 그 천연유는 흡수력이 낮아 차용 불안감이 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씨엔에프를 적용한 흡수체는 화학 흡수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흡수를 보이고 기존 제품들의 문제점을 동시에 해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분해성 친환경 제품이므로 그 사용 후의 폐기에 따른 환경 문제도 근본적으로 해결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향후 애완견용 배변 시트, 푸드 시트 등 고흡수력이 요구되는 분야에 확대 적용할 계획입니다.
흡수력이 떨어졌던 기존 천연 제품과 달리 화학 성분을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흡수율에서 월등한 성능을 보이는 제품이다. 나노셀룰로스를 이용해 제품 상용화에 성공한 이들은 앞으로도 꾸준한 연구개발과 기술력 향상으로 사업 확장성을 키워나갈 계획이라고 한다.
지금 그 씨엔에프 시장은 유럽과 일본이 많이 좀 앞서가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사명감을 가지고 이 현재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초소형의 씨엔에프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앞으로는 이차전지 분리막이라든지 그 다음에 탄소 섬유 대체제, 즉 씨엔에프 섬유제죠. 이런 방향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 기술을 해외 만방에 홍보를 해서 해외에서 저희 회사를 찾도록 하는 기업을 만들겠습니다.
백 퍼센트 자체 기술력으로 초소형 나노셀룰로스를 발견하고 다양한 제품에 적용해 보다 친환경적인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들을 응원한다.